참 예수님, 오늘은 1월 23일 연중 제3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에서 노래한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인류 문명 최대의 수건을 이루셨습니다. 바로 죽음을 없애시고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가로막고 있던 적은 바로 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지어내신 창조주로서 육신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생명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셨으며 죽기 전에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살 수 있는 길을 환히 보여주셨습니다. 그 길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가로막고 있는 원수가 있었으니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도 부르는 악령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 구원을 위해서 그리고 세상의 죄를 없애시기 위해서 악령을 쫓아내는 일에 사활을 거셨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로서는 악령의 존재를 알 수 없었기에 그저 보이는 우상을 상대로 해서만 싸웠을 뿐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이셨기 때문에 악령의 정체를 알고 계셨고 이를 물리치고자 애를 쓰셨던 것입니다. 그 이전까지 손쉽게 사람들을 부추겨 죄를 짓게 함으로써 세상을 지배해왔던 악령으로서는 예수님의 출현으로 비로소 싸움에 제대로 된 적수를 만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 옛 계약과 새 계약의 결정적인 차이는 악령을 몰아냄으로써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성령의 이끄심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비롯된 율법만 알았을 뿐 영적 현실에 무지하고 눈멀었던 율법학자들은 악령을 몰아내실 예수님을 보고서 터무니없는 험담을 내뱉었습니다. 즉 베엘제불이 들렸다느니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냈는지 하며 헐뜯었던 것입니다. 이로써 어처구니 없이 험담을 늘어놓은 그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의 영적인 신원을 알아보지 못했던 눈뜬 소경이었습니다.
또한 더욱 그 당시의 사회 현실을 들여다보자면 일반 백성이 지나치게 복잡해져 버린 율법 때문에 억눌리고 길을 펴지 못하며 죄인으로 낙인 찍혀서 지냈으므로 율법학자들은 율법에 무지한 백성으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던 책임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네들은 본의 아니게 악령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었던 셈이고, 그런 자들의 예수님더러 악령에 들렸다고 비방한다는 것은 적반하장격의 반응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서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치유해 주시는 활동과 마귀들을 쫓아내는 구마 활동을 복음 선포의 주력 활동으로 삼으심으로써 새 계약의 중개자가 되셨습니다. 죄의 결과로 초래된 악이 죽음이므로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주는 생명의 힘으로 죄와 죽음을 동시에 쳐부수심으로써 승리자가 되셨고, 믿는 이들도 죄에서 벗어나 죽음이 주는 공포에 굴복하지 않고 그분을 따라서 복음과 생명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 젖으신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가 피력하고 있는 이러한 확신을 접하면서 아직도 구약시대에 그들에 앉아있는 많은 신앙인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천주교회가 알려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마치 구약의 율법과도 같은 종교적 속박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그러하고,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목표인 듯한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태도가 또한 그러합니다. 10년이나 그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성당에 다녔어도 영적인 각성이 없이 습관적이고 인습적인 타성에 젖은 신앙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넘어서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의 목표는 죄를 짓지 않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 생명은 단지 육신, 목숨을 연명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 하느님 안에서 성령의 이끄심으로 생기 있게 살아가는 것, 즉 영원한 생명을 지금 여기에서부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제자들에게 악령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에게 들어온 악령을 쫓아내 보려고 제자들이 시도해 보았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직접 쫓아내어 주셨는데 왜 자신들은 실패했는지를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나무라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약한 탓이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서 저기로 옮겨져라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갈 것이다. 너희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실망하신 나머지 제자들에게 다소 과장된 비유 표현을 쓰시긴 했지만 말씀의 요지는 명확합니다. 악령을 몰아낼 수 없었던 이유는 믿음의 힘을 발휘하지 못한 탓이라는 것이었지요. 이러한 호된 나무람 덕분에 믿음을 굳세게 할 수 있었던 사도들은 초대교회에서 숱한 기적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율법이 지배했던 옛 계약 아래에서 저지른 범죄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키려고 애를 쓰시다가 끝내 모함을 받아 돌아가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희생으로서 믿는 이들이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문이신 그분을 믿고 있습니까?